안녕하세요, 김진옥입니다. 오징어 부추전 좋아하세요? 비오는 날 특히 더 생각나는 요리죠. 저의 오징어 부추전은 별거 아니지만 한 끗 차이로 남들보다 맛있는 비법이 있습니다. 반죽을 만들 때요, 그냥 물만 넣지 않고요, 멸치 다시마 육수를 미리 끓여 차갑게 냉장고 속에 넣어둔 후 차가운 물과 함께 반죽에 넣어 감칠맛을 살려줍니다. 또한 반죽도 부침가루와 튀김가루를 반반 비율로 넣고요, 반죽을 막 섞어서 만들지 않고 날가루가 보일 정도로 설렁설렁 섞어서 만들어줍니다. 오징어 부추전 만들어 볼까요? 오징어는 작은 크기로 한 개 준비했습니다. 크기가 클 때는 반 개만 준비하세요. 부추는 반단 정도의 양으로 백오십 그램입니다. 부침가루 한 컵과 튀김가루 한 컵 준비했는데요. 아, 튀김가루 없다 하시는 분들 그냥 부침가루만 넣으셔도 됩니다. 멸치 다시마 육수 미리 끓여서 물과 함께 냉장고 속에 넣어 차갑게 준비하세요. 매운 거 싫으신 분들은 청양고추 대신 반죽에 다진 마늘 반 숟가락 정도 넣으셔도 좋습니다. 양파는 반 개를 아주 곱게 채 썰어주세요. 당근은 사분의 일 개 정도 곱게 채 썰어줍니다. 부추는 삼에서 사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시고요. 청양고추는 반을 갈라 잘게 썰어줍니다. 오징어는 잘게 채 썰어주시면 됩니다. 모든 재료 씻어서 손질한 거예요. 이제 반죽 들어갑니다. 큰 그릇에 부침가루 한 컵, 튀김가루 한 컵 넣고요. 계란 한 개 넣은 후 냉장고 속에 차갑게 넣어놓은 물 한 컵과 멸치 다시마 육수 오분의 사 컵 넣어준 후 거품기로 설렁설렁 날가루가 보일 정도로 살짝만 섞어준 후 여기에 준비한 오징어, 당근, 양파, 고추, 부추 넣어주고요. 위생장갑 낀 손으로 살살 버무려 반죽을 마무리합니다. 이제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고 중약불로 켜놓은 팬이 달아오르면 반죽을 얇게 펴줍니다. 팬의 크기가 이십팔 센티미터로 부침개 두 장 반 정도 나옵니다. 식용유는 오늘은 다이어트 생각하지 마시고 넉넉히 넣어주셔야 바삭한 부침개가 됩니다. 팬의 가운데 부분만 불이 세잖아요. 그러니 팬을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불의 가운데 부분에 골고루 부침개가 익을 수 있게 옮겨주면서 부쳐줍니다. 한쪽 면이 노릇하게 완전히 익으면 뒤집어준 후 뒤집개로 쿡쿡 눌러주면서 다른 면도 완전히 노릇하게 익으면 완성입니다. 오징어 부추전 곁들이는 간장은 장아찌 국물도 좋고요. 맛간장에 식초 소량 넣고 양파 채 썰어 넣고 청양고추 썰어 곁들이면 맛있습니다. 오징어 부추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차가운 육수가 맛의 차이를 많이 나게 합니다. 오징어 부추전 맛있게 성공하시고요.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승리하세요.